이제 잘 들리시나요? 자, 그러면, 어, 여덟 시가 된 관계로 지금 몇 분이 들어오셨든지 상관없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제가 또 소중한 시간을 또 많이 뺏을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네. 자, 오늘 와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코로나 실업자예요. 네, 참 마음 아픕니다. 네, 하여튼 정부가 지금 그나마 잡키퍼를 지금 주고 있는데 잡키퍼, 잡키퍼의, 어, 혜택을 좀 받고 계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잘 들립니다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호주 시사티비는 어, 지금 조피디의 뉴스 경제는 저 혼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기사 중에서 오류나, 어, 조금 잘못된 부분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제가, 제가 검증에 검증을 하지만 있을 수도 있다는 점 감안하고 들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가지고 뭐, 뭐 투자하거나 이러지 마시고요. 제가 뭐 투자 정보는 드리진 않습니다만은, 네, 하여튼 그거 가지고 손해봤다고 저한테 뭐라 그러시면 안 됩니다. 자, 앞에 disclaimer를 대충 <laughs> 이렇게 떼우고요. 자, 화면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스무 분이 들어와 계신다고 킹스포드님이 얘기해 주셨습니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다들 잘 지내십니까? 코로나 환경이 지금 점점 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 지금 걱정입니다. 지금 어떻게 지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어, 네, 어, 허예원님 들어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 보여요? 네, 왜 안 보이시지요? 네, 지금, 아, 제가 열었습니다. 네. 어, 조금 전에는 말만 했고요. 네. 지난번에 올렸더니 앞에 얼굴 안 나온다고, 그죠? 어, 근데 보다 끄신 분이 계시더라고. 케, 어, 장태일님께서 캐시잡이라 삼 개월째 은행 기록 지우고 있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아, 하여튼 조만간, 어, 해결이 돼야 될 텐데요. 네. 잘 보이고 잘 들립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제가 인증방 열었어요, 화면을. 네, 그러니까, 어, 앞에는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제가 올, 올라갈 때는 앞부분을 확 잘라내고, 어, 그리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뉴스를 하나씩 볼까요? 네. 어, 장태일님, 라이브 저도 처음입니다. 그러면 저도 뭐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어, 시드니코님, 잘 보이고 잘 들립니다. 화, 화면 flickering, 어, flickering 잘 잡으셨네요 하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제가 쓰고 있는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를 했더니, 아, 여기 없어졌습니다. 제가 리서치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 별짓 다 했는데 계속 깜빡거리더니 이제 해결이 되었습니다. 아, 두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하나 해결했는데도 계속 지난번에 그래서 걱정을 했는데 이번엔 잘 해결이 되어서 어, 이제 보시는데 불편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진짜 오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네. 어이구, 스물일곱 분. 자, 세 명만 들어도, 들어오시면, 어, 삼십 분이 되겠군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어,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하기는 했는데요. 어, 자, 조피디의 호주 경제입니다. 경제, 경제도 아니고 호주 경제입니다. 네, 제이케이님, 호주 경제방송 라이브 좋아요. 팬데믹 때문에 고립되어 있는데 심리적 스트레스가 덜해져요. 라이브 방송 듣다 보면 크크크 하셨습니다. 화이팅! 네. 아, 좋습니다. 고립되어 있는 계시, 어, 고립되어 계시는 분들한테는, 어, 소통할 수 있는 창구가 됐으면 합니다. 아, 김병, 어, 병이님, 네, 이거 어떻게 읽어야 되죠? 네, 반갑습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킹스포드님 계속 카운팅을 하고 계신데 <laughs> 스물아홉 분, 네, 감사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에, 조피디의 호주 경제도 아니고 경제입니다. 네, 우리 자손선생이 빠져가지고 경제라고 붙이기도 좀 애매하고, 어, 어쨌든, 어, 경제입니다. 라이언 아이님, 어, 안녕하세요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자, 호주 경제인데 제가 준비하는 거는 호주 경제 뉴스를 좀 전해드릴까 해서, 어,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 매체를 통해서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텐데, 어, 지난 일주일간 있었던 경제 뉴스 중에서 주요 포인트들을 좀 뽑아가지고 제가 좀 전해드리려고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어, 그래서 시간이 없으셔서 못 보신 분이거나 영어가 좀 안 되셔서, 어, 좀 못 보시는 분들은, 어, 그 정보를 접하기 힘드신 분들은 저희들 라이브 이렇게 통해서 오시면 어, 같이 기사를 보고 같이 얘기도 이렇게, 어, 나눌 수 있는 그런, 어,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아직은 제가 못했는데, 음, 나중에 한번 재밌게 그거 해볼까요? 이 전화 연결 뭐 이런 거 한번 <laughs> 지금 여기 계시는 분하고 전화 연결, 지금 이, 이거, 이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자, 의견이 계시는 분은 전화 주십시오 해서 전화 통화도 한번 해보고, 어, 그렇게 하도록 하죠. 네, 라이언 아이님께서, 어, 카메라 고치셨나봐요 하셨습니다. 네, 카메라가 문제가 아니었고요. 어, 제가 사용하고 있는 방송용 소프트웨어가 조금 문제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업데이트하고 좋아졌습니다. 자, 그러면 자, 얘기를 첫 번째 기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로나죠. 네, 코로나가 지금 사태가 굉장히, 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어, 이렇게 코로나 좀, 어, 지금 상태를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죠. 네, 주의를 좀 이 코로나에 대해서 한번 주의를 환기하기 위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토탈 그 호주의 확진자가, 그죠? 네.
코로나 확진자죠. 확진자가 칠천오백구십오 명이고요. 돌아가신 분이, 어, 지금 백사, 백네 분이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완치되신 분이 육천구백오십팔 명이고요. 어, 그리고 중환자실에 지금 입원해 계시는 아이씨유라 그러죠. 중환자실에 입원해 계시는 분이 한 분, 그리고 병원에 입원해 계시는 분이 열두 분입니다. 그리고 호주가 최, 어, 그 검사 수가 지금, 어, 몇 명이냐 하면, 어, 이백이십팔만 천팔백삼십구 건을 검사를 했습니다. 검사를 하고 이 중에 확진율이, 확진율이 영 점 삼 퍼센트라고 합니다. 아, 장태일님께서 호주 주식 지에스티 사십 퍼센트라 해서 눈팅만 하고 있어요 하셨는데요. 어, 그런가요? 뭐 지에스티요? 지에스티가 사십 퍼센트요? 설마요? 세금이 그런 게 있겠죠. 그렇지 않습니다. 저, 그거 좀 잘못된 정보인 것 같고요. 나중에 정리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죠. 자, 그래서 호주는 지금 현재 영 점 삼 퍼센트 굉장히 지금 잘 막고 있는 상태고요. 음, 그동안 뭐 세계 top class라고 봐도 될 것 같은데, 어, 어찌된 일인지 호주는 한국을 잘 언급을 안 해주고요. 한국은 또 호주를 흥-, 언급을 안 해줍니다. <laughs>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는데 전 세계에서 코로나 잘 막고 있는 나라라고, 어, 한국에서도 별로 언급을, 호주를 언급하지 않는 것 같아요. 호주도 언급을 하지 않고 서로 서로 이렇게 왜, 어, 뭐 닭 소 쳐다보듯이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요. 어, 최근 뉴스에서 제가 들어보면 호주가 지금 잘 막고 있는 곳으로, 어, 태국을 선정을 해서, 어, 태국이 지금 잘 막고 있다. 어, 이렇게 해서 뉴스가 나왔고, 잘 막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태국 군이, 어, 지금 코로나 방역에 투입돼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다. 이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니 웬 태국, 어, 한국을 빼놓고 제가, 어, 그렇게 의아하게 생각했던 적이 있는데요. 어쨌든 지금 호주 굉장히 상태가 좋고요. 음, 지금 잘 막고 있는 상태입니다. 참, 최근 이 주간의 지금 코로나 확진자 수를 한번 보도록 하죠. 위에 있는 노란 게 지금 뉴사우스웨일즈 주인데요. 뉴사우스웨일즈 주는 지난 이십사일 날 열 명, 이십오일 네 명, 이십육 명, 아, 이십육일 날 여섯 명, 그리고 이십칠일 날, 이십칠일 날 여섯 명으로, 어, 지금 열 명 이하로 지금 현재 뉴사우스웨일즈 주는 지금, 어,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빅토리아가 지금 문제지요. 빅토리아가, 어, 지금 현재 이십사일부터 이렇게 며칠간 보면 이십 명, 이십오일 삼십삼 명, 그리고 이십육일 삼십 명, 그리고 이십칠일 날, 그러니까 오늘 사십일 명이 지난 오버나이트, 그러니까 지난 밤을 지새면, 어, 지나면서 사십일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다고, 어, 지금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럼 사십일 명이면 오, 많이 늘어난 거죠. 그죠? 그래서 지금 빅토리아 굉장히 긴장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퀸슬랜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퀸슬랜드는 어, 굉장히 좋죠. 그죠? 지금 한 명 생겼다, 아, 없었다가 생겼다 없었다 이렇게 하는데, 퀸슬랜드는 이십사 일부터 해서 지금까지 한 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일 날 한 명을 기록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는 이십사 일부터 지금까지는 아무도 없고요. 어, 지금 이십삼 일 날 두 명, 그리고 십팔 일 날 한 명, 이십일 일 날 한 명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스마니, 아, 타스마니아하고, 그렇죠? 어, 그리고 에이씨티, 그리고 캔버라 쪽이죠. 캔버라하고 사우스 오스트레일리아는 지금 현재 한 명도 발생하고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어, 빅토리아 같은 경우에는 유월 십오일부터 지금까지, 어, 유월 십오일 날 열두 명을 기록하면서 지금까지 계속 두 자릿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굉장히 지금 힘든 상황이죠. 자, 그래서, 음, 제가 얘기할 게 몇 가지가 더 있었는데 잠깐만 보도록 하죠. 네. 오, 바로 이게 나오군요. 자, 다음 화면을 보죠. 자, 빅토리아가 유월 십오일 이후로 두 자릿수가 증가해서, 그죠? 이십칠 일 하루 사십일 명이 확진됐다고 지금 말씀을 드렸고요. 어, 빅토리아는 검사 수가 지금 굉장히 많은데요. 화요일 하루만 이만 천 명을 검사했고, 근데 이렇게 갑자기 검사 수가 늘어나면서 어, 이 검사 결과가 보통 한 이십사 시간이면 나오는데, 어, 최근에는 한 오 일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검사를 받은 사람 중에서 사 일이 지났는데 아직도 결과를, 어, 못 받았다, 이렇게 얘기한 사람 인터뷰가, 어, 뉴스에 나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검사 결과가 굉장히 늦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지금 제가 조금 전에 얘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지금 태국이, 어, 군을 투입해서 잘 관리를 하고 있다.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뉴스를 듣고 그 다음 날인가 빅토리아 주 정부가, 아, 정부의 방위군 투입을 요청을 했고요. 어, 그래서 정, 어, 호주 그 방위군 천 명 이상이 투입되기로, 어, 예정이 돼 있었습니다. 어, 돼 있었는데 계획은 이제 그 천 명을 호텔 격리하는 거를 관리하는데 지원을 한 사-, 팔백오십 명 정도를 투입하고 검사를 하는데 지원하는 걸 한 이백 명 정도를, 어, 얘기를 했었는데요. 근데 실제로는, 어, 이 계획이 변경이 돼서, 어, 호텔 격리는 경찰과 보안 요원으로 대체를 하고 방위군은, 어, 수백 명으로 축소한 상태입니다. 어, 빅토리아주가 지금 문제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빅토리아주는 십 일간 그 열 개 지역에서 십만 명을 지금 검사를 하고 있는데 화요일 날 이만 천 명, 수요일 날 이만 명 정도를, 어, 검사를 한 상태입니다.
어, 지금 이 검사를 하는데 어떻게 하냐면 골목에 가서요. 이렇게 골목을 통으로 이렇게 막아놓고 거기에 그 앰뷸런스를 갖다 놓은 다음에 가가 홍, 호호 다 방문, 이제 집을 두드려 가지고요. 그죠? 어, 두드린 다음에 나와서 불과 몇, 몇백 미터, 몇십 미터만 걸어가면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들을 검사 받도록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단히 검사 작전이, 어, 시작된 것이지요. 어, 지금 댓글에 보면, 어, 라이언 아이님께서 사실 한국보다 호주가 잘 막고 있으니 이야기 안 하는 거 아닐까요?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셨고요. 정이스테이트님, 내년 칠월까지 호주에서 해외여행 못 간다고 하네요. 맞습니다. 조금 이따 제가 말씀을 드리긴 할 건데, 네, 그렇고요. 인구수 적은 지역은 발생이 적은 건가 하셨는데, 어, 적, 적긴 하지만 그래도 잘 막고 있는 것 같고요. 지금 빅토리아에 지내는 제 아이도 당분간 돌아오기 힘든 건가요? 하셨는데, 아, 글쎄요. 네. 퀸슬랜드는 보다, 어, border 언제 풀릴까요? 지금 퀸슬랜드 잘 안 열라고 그럽니다. 지금 그 때문에 우리 스콧 모리슨 형님께서 아주 화가 많이 나셨죠. 왜냐하면 지금 관광업계가 다 죽고 있는데 해외여행은 아마 내년 중반, 지금 말씀하셨잖아요. 내년 중반까지는 border를 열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예, 장태일님께서 빅토리아 왜 이랬다 저랬다가 하시는 것 같고요. 백스님, 퀸슬랜드 border는 칠월 십일 정도에 오픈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어, 마이클 아이님께서 어, 빅토리아 핫스팟 지역만 가가호호 방문해서 바이러스 테스트하고 있어요. 전 빅토리아는 아니에요. 멜버른입니다. 하셨습니다. 코로나 방역도 차별하나? 아니요. 코로나 방역을 차별하는 건 아닌데 핫스팟 지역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조금 리스트를 보여드리면, 아, 지금 그 문제가 조금 됐던 게 뭐냐면 그, 그 해외 여행자들이 좀 있었는데요. 해외여행 갔다 온 사람들이 저걸 안 받으려고 그랬어요. 어, 검사를 안 받는 사람이 약 삼십 퍼센트 정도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지금 정치권에서 나서서 어, 난리가 났는데요. 어, 팬데믹 이후에 해외여행 귀국자가 만 팔천오백 명 정도가 달하는데 이분들이 호텔 격리를 거쳤죠. 거치면서 호텔 격리하는 동안에 어, 검사를 하자 그랬더니 이 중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검사를 받기 싫다. 그리고 검사를 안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정치권의 정치인들이 아, 이건 너무 그 셀피시한 거 아니냐, 이기적인 거 아니냐, 왜 검사를 안 받어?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실질적으로, 어, 이 여행, 해외여행 귀국자들을 통해서 발생한 클러스터가, 어, 빅토리아 내, 내에 두 그룹이, 두 개의 클러스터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해외여행 귀국자에 대한 관리를 좀 더 철저히 하겠다 지금 얘기가 있고요. 일단 도착해서, 어, 호텔에 들어가면 바로 검사를 하고, 그리고 호텔에서 자가격리가 끝난 상태에서 나갈 때 다시 검사를 하겠다. 그래서 이번에는 두 번을, 어, 검사를 하겠다고 합니다. 이거 그래서, 어, 조금 더 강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이거 때문에 지금 논란이 굉장히 크고요.
자, 그리고 지역은, 어, 지금 차별하는 게 아니고요. 아이, 죄송합니다. 이게 왜 자꾸, 자꾸 넘어가지요? 네, 죄송하고요. 어, 지역이 어떤 지역이냐면 제가 이거 뭐 멜버른 지역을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어, 그 빅토리아 안 가봐서 모르는데 지역이 휴음하고 데어빈, 그리고 캐세이, 그리고 카디니아, 어, 모랜드, 그리고 브림뱅크 이 지역이 지금 핫스팟으로 떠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핫스팟으로 떠오르고 있는데, 어, 최근에 또 나온 기사 중에 조금 기분이 안 좋은 기사가 있는데요. 어, 뭐라고 그러냐 하면, 어, 이 지역에, 어, 영어를 second language로 쓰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산다. 그러니까 이민자들이 많이 산다고, 어, 하는 뉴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어, 영어가 안 돼서 지금 호주 정부에서 얘기하고 지금 홍보하고 있는 거를 잘 전파가 되지 않아서, 어, 지금 이 지역에 이렇게 코로나가, 어, 늘고, 어, 있는 것이 아닌가, 감염자가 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얘기를 하는 뉴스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 어, 보시다시피 저희들 같은 경우, 한국 사람 같은 경우는, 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한국에서 방역 체계나 뭐 여러 가지 미디어를 통해서 듣고 있지 않습니까? 오히려 저희들이 호주 로컬보다 먼저 마스크를 쓰고, 그죠? 어, 뭐 이렇게 지역에서 홍보를 하고 사람들이 알아서 다 움직이는데 영어를 second language로 쓴다 그래서 코로나가 많이 걸렸다, 뭐 이렇게 보는 거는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요? 시각이. 어쨌든, 어, 미디어에서 뉴스에서 그런 얘기를 해서 제가 조금 뭐 혼자 띠발띠발 한 적이 있는데 어쨌든 그런 뉴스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어, 마이클 아이님께서 오늘 사십일 명 확진이라고 하네요. 네, 제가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고요. 어, 장태일님께서 한국 비, 에, 대사관에서 비자 안 줘서 기다리고 있어요. 아하, 그러시군요. 네. 어, 백스님, 저 지역이 멜번 북쪽이랑 남동쪽입니다 하셨습니다. 저쪽에 집값이 저렴하다 보니 이민자들이 많이 거주합니다 얘기하셨습니다. 네, 그렇죠. 이민자가 많은 건 사실이라고 합니다. 네. 어, 마이클 아님, 멜번에서, 멜버른에서 아주 먼 외곽 지역입니다. 저도 십 년 살이 멜버른에서 처음 듣는 지역입니다 하셨습니다. 네, 그러시군요. 이게 멜번 왼쪽, 어, 외곽 지역이군요. 네. 참깨님 안녕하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장태일께서 백호주의가 미디어에서 떠드는 건 중국이 사주하는 건가요? 예? <laughs> 이거 무슨 얘기입니까? <laughs> 너무 멀리 가신 것 같은데요. 네, 그 너무 멀리 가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어, 어, 얘기를 하고 있고요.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그 스콧 모리슨, 어, 총리께서는 내년 중반까지는, 어, 외국 border를 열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한국을 급하게 가셔야 되거나 이런 분들은 조금 전에 말씀하셨다시피 대사관에서 비자를 안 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듯이 어, 지금 한국으로 출국하려면 어, 이걸 허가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출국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그 받기가 지금 쉽지 않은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서 비즈니스 관계나 이러면 어, 허락은 나온다 그러긴 한데 어, 그게 받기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도 어, 조만간 한국을 한번 나갔다 오면 좋겠는데 타이밍을 영 놓쳐버린 상태입니다. 끄기 전에 뭐요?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시고요.